어, 어, 팬분들한테도 좀 죄송하고 이제 가족들이 시합 보러 왔었는데 다 지고 가니까 좀, 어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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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괜찮아요, 안영준 선수.
팀원들이 믿어주는데 좀 제가 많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서
네. 음. 음. 음.
네, 삼 연패는 선수들 자체도 충격이었을 거란 말이죠.
네. 맞아요. 예.
본인이 못해준 거 그런 게 모두 섞여서 미안한 거- 눈물을 보인 것 같아요.
그쵸. 예. 그런 엠브이피의 책임감도 좀 있고, 예.
네.
그런 좀 감정이 북받쳐 오를 정도로 간절한 거잖아요.
어,
그쵸? 예.
저 프로 와서 우승할 때도 저 혼자 안 울었거든요.
예, 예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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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좀 자리가 있다 보니까 좀 더 부담감도 많이 되다 보니까 좀 이런 상황이 생긴 것 같습니다.
네. 음, 눈물에서 에스케이 선수들이 얼마나 우승을 원하는지, 어, 충분히 팬들에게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.
어.
뭐 한 발 뛸 게 아니라 두세 발 더 뛰어서 꼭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해서 팬분들한테 보답하는 게 네, 프로 선수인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.